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사탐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 파리올림픽에서 우리나라의 양궁이 세계를 놀라게 한 그러한 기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 어, 양궁의 혼합복식이 허용된 이후로 십 회 연속 금메달을 따는 전후후무한 그러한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또 이러한 그 우리의 놀라운 그러한 실력에 대해서 견제를 하기 위해서 그동안 여러 차례 이렇게 그 양궁에 관한 룰을 바꾸기도 하고 한국에 대해서 어떤 견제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어도 꾸준하게 우리는 금메달 최정상의 지위를 차지했던 것입니다. 또 단식에서도 마찬가지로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어, 우리의 선수들이 대부분의 금메달을 다 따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서는 한국의 양궁이 왜 이렇게 강한가, 그 비결을 알아내기 위해서 연구를 해오고 또 그것을, 어, 결과를 알리는 그러한 일까지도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역사적으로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양궁에 대해서, 어, 자타가 공인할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갖게 된 것일까요? 거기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역사 기록에서는 어떤, 어, 기록을 남겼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김윤후 장군이, 예, 알려지고 있는데요. 본래 고려 고종 때 승려였습니다. 승려였는데, 어, 갑자기 전쟁이 일어났다 하는 그러한, 어, 소식을 듣고 나라를 구하겠다 하는 일념으로, 어, 홀로 이렇게 그 처인성, 다시 말하면 용인 지역이죠. 그 처인성 인근에 몽골군이 지나가는 것으로 예상되는 그 숲에서 은신하고 있다가 화살로 몽골의 사령관 살리타이를 활로 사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몽골, 몽골군 전체가 아주 경악하는 그런 사건이었을 뿐 아니라 이것으로 인해서 군대 전체가 예, 철수를 하는 등 또 몽골과의 전쟁에 있어서 전환점을 맞게 되는 매우 중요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어, 인정받아서 김윤후 장군은, 어, 정식으로 장군으로서 이렇게 전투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윤후는 천이백오십삼 년 몽골의 오 차 침입 당시 충주 산성에서, 어, 몽골군을 물리치는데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후에 그의 가족이라든지, 어, 또 이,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어서, 어, 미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도 신라시대 때 시득 장군이 당나라 해군과 싸움을 하면서 전투를 하면서 마치 어, 이순신 장군의 공을 세운 것처럼 그러한 공을 세웠으나 어, 후대에 어, 이 시득 장군이 기록이 없었던 그런 사례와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숭겸 장군이 있는데, 황해도 평산으로 사냥을 나갔을 때 왕건이 날아가는 기러기 떼를 가리키면서 저 기러기 떼 중에서 앞에서 세 번째 날아가는 기러기를 맞춰보라 하자 어, 그것을 맞춰가지고 어, 주변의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그래서 그것이 평산인데, 신숭겸 장군은 원래 곡성이 고향이었지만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평산 신씨로 이렇게 그, 어, 본관을 옮기게 되고, 또, 어, 이 기러기 떼가 떨어진 그 주변 일대의 땅을 식읍으로 받아서, 어, 이 평산 신씨의 어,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그러한, 어, 사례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고구려의 수렵도, 무용총 수렵도인데요. 여기서 보면 말을 타고 달리면서, 어, 반대로 된 그 자세로 화살을 당겨서, 어, 이렇게 그 사냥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여기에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호랑이도 이렇게, 어, 어, 사냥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우리가 활에 대해서 진심이었던 것은 고구려 시대 때부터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건 신라 시대 때의 그 유물로서, 예, 파편이 남아 있었던 것인데요. 여기서도 보면 말을 타고 사냥하는 그러한 모습이 무용총의 그 수렵도와 같은 그러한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활을, 어, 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와 신라 이런 때에, 이런 시대에는 다 동일하게 이 활에 대해서 능숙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 경주 쪽샘 사십사 호에서, 어, 이 파편 이것을 모아서, 어, 조립을 해보니까 다음과 같은 형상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활로서 활을 들고서 예, 사냥하는 그러한 모습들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고구려, 신라, 또 백제도 마찬가지겠죠. 다 그때 당시에는 활로서, 어, 수렵을 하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었고 상당히 능숙한 그러한 시대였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이, 어, 고대 사국 이전으로는 우리가, 어, 어떻게 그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겠는가 한번 보시면 이것은 어, 고대의 금문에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이건 높을 고자입니다. 고양. 그 다음에 화살이 되어 있어요. 그래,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아버지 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최초의 이 기자의 발음은 오늘날은 기로 다 이렇게 통일되어 있지만 이때 당시에 최초의 인물은 사씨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사씨 이렇게 되고, 이 사라고 하는 것은 에, 자신이 어머니가 어, 두 분이 있었는데 그 중에 자기를 생신모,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가 작은 부인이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어, 궁, 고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양씨가 어, 화살을 잘 쏘았는지 고양 임금의 그 상징을 이렇게 활로써 어, 이렇게 어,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지어준 사람은 바로 어, 아버지 어, 사씨가 됩니다. 이 사씨라고 하는 인물은 소호금천씨로서 천신, 신농 하나님의 외손이 됩니다. 그리고 신농 하나님 쪽으로 장가를 들어서 어, 바로 천신 하나님 다음에 에, 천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록들은 어, 사마천이 보면 황제가 마치도 어, 실질적인 통치자, 천자로서의 자리에 앉았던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도록 기록을 했지만, 이 금문 기록, 그때 당시의 기록으로 보게 되면 황제는 어, 제위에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전쟁하기 바빴고 구름처럼 여기저기 떠도는 그러한 입장이 되었기 때문에 황제가 어, 무슨 뭐 의학서를 냈다든지 또 제위에 앉았든지 이런, 이런 것들은 황제를 정통으로 삼기 위한 사마천의 어떤 그 의도가 들어있는 것이고, 그러나 실제로 사마천이나 공자의 손길이 닿지 않았던 고대의 금문에서 보게 되면 황제는 제위에 앉았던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양 임금님을 또 다른 상징으로 화살로서 궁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보면, 아, 우리 민족이 이 활로서 여러 가지 에, 어떤 영, 영토 정복이라든지 또 이러한 그 무기의 수단으로서 이렇게 사용했던 것은 어, 고조선의 역사의 시작과 더불어 함께했던 것이 아니었겠나 이렇게 에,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보게 되면 어, 부주 이래 돼가지고 요것은 고양 임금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이 고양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전에 어, 여러 차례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여기에 어, 동그란 해를 그려놓고 어, 바로 알, 고, 양 이렇게 에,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줄인 것으로서 아버지 알씨 이렇게 되는 것이죠. 혹은 아버지 해씨 이렇게도 어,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어, 고양 이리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선 기둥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고양 임금님이 두 개였으니까 여기 세 개로 나타내는 고양씨는 바로 고양 임금님의 어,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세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양 임금님은 고조선 시대의 삼 대째에 해당한다고 하면 여기에 그 아드님, 아드님은 사 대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보면 이 활이 이렇게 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아들 이렇게 돼가지고 어, 대를 이어서 이렇게 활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겼다. 즉, 이 활 쏘는 것이 대를 이어서 대대로 이렇게 전해지게 된 것이다. 즉, 그러므로 우리의 한민족은 활과는 떨어질 수 없는 그러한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보면 어, 고양 되어 있죠. 자, 여기도 고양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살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즉, 이 화살은 상당히 한민족에게는 중요한 그러한 의미를 가진 어, 무기이자 또 사냥의 도구였다. 이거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보게 되면 작, 공, 존, 이, 궁, 고양 이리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기둥이 세 개죠. 다시 말하면 고양 임금님의 아드님 중에 누군가가 아버지의 이 궁, 활을 이어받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공, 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어, 고양 임금님의 아드님을 이렇게 공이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양 임금님의 아들을 위해서 어, 이 금문이 들어있는 청동 기물을 만들었습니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고, 자, 여기에서도 보면 자, 궁이 있고 아버지 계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계시라고 하는 것은 고양 임금님의 아드님을, 아드님 사형제 중에 한 분을 여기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 아버지 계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 그 다음 세대, 이 궁이라고 활을 이어받는 그 인물이 바로 계씨의 다음 세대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다시 말하면 고향 임금님이 삼 대째 인물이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기둥이 세 개가 있는 고시가 있는 인물은 그 다음 사 대째 인물이고, 이 계씨도 이 사 대째 인물인데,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보면 어, 궁이라고 해서 아버지 어, 계씨가 너를 이렇게 어, 궁이라는 그러한 것을 어, 호칭을 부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오 대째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본 금문만 가지고도 궁이라는 것은 대대로 전해져 내려가는 그러한 중요한 상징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것이 고양시, 그 다음에 그 아들, 손자, 이렇게 해서 삼 대를 계속 지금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에도 보면 어, 이것은 아마도 어, 여기에 어, 탁본이 제대로 안, 떠, 안 떠져서 그런데 아마도 이거 부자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 신이라고 이렇게 보게 되면 제곡고신입니다. 제곡고신이 어, 궁, 화살 안에 고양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 제곡고신이 아버지 신씨로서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을 보면 어, 이것은 그 사 대째 되는 계씨 중에 누군가에 대해서 이것을 어, 설명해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본 그 금문과 여기에서 본 금문, 이것을 보게 되면 고조선 시대로부터 우리 한민족은 역사의 출발서부터 화살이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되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것이 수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어, 우리 어, 민족의 유전자의 활에 관한 것이 에, 이게 새겨져 있지 않았겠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어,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양궁을 잘 한다든지, 그 다음에 또 칼을 잘 써서 우리가 어, 검도에서도 메달을 어, 생각보다 많이 땄습니다. 그 다음에 사격에서도 어, 우리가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살, 총, 칼 이런 무기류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어, 강세를 띠고 있는 그러한 어, 특징을 보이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에, 민족이 활에 대해서 이렇게 강한 면모를 보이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고조선 시대로부터 계속 이렇게 전해 내려왔고 그 활에 대해서 어, 심신수련의 그러한 수단으로서 활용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러한 면모를 갖는 것은 어, 당연하다.
이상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 사람들은 대대로 역사 속에서 그렇게, 어, 우리만큼 그렇게 중요하게 대를 이어서, 어, 이어받은 그러한 그들만의 어떤 문화가 없었지 않겠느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양궁보다 더 강력하게 지금 생각하는 것이 국궁인데요. 그 국궁과 양궁을 결합해서, 어, 하게 되면 아마 바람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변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정확하게 과녁을 타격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기술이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기대도 해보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서 간단하게, 아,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활에 대해서, 어, 강한 민족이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아, 금문이나 그 다음에 우리에게 전해진 그런 유물 이런 것을 통해서 보게 되면 고조선 시대로부터, 어, 고구려, 신라 이때까지 계속 중요하게 그렇게 내, 내려왔다. 그 다음에 기록상으로 보면 고려시대 그때까지 내려왔고 그 이후로도 계속 그렇게 전달이 되어 왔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은 우리에게 일상적인 도구였었고 또 활이 없으면은 우리가 나라를 지킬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아, 수단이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